이래서 하는 거지.
한 분이 찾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좀 이렇게 이쁘게 좀 못 말아줍니까?
아, 이거는 그냥 가서 칼로 쫙.
그냥 뜯으면 안 돼? 안 뜯어지나?
난도질을 하시네?
그렇게 뜨실 것 같으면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이 서랍은 다 집어넣고 가야 되죠?
네네. 네.
그럼 순서가,
이 저 아래
죄를 드러내서 말죠. 맨 처음 앞에 거.
아, 먼저 드러내서.
네. 그리고 큰 걸 저쪽에 실어야 되니까.
하나, 둘. 뒤에 한 번 더 봐주세요. 네, 그냥
아, 한목사님 표정이 예술입니다.
어,
막,
그리고 어디까지 가야 되나요?
운명하시는 표정 같습니다.
네.
네, 내리세요.
<laughs> 이미란 목사님 아주 멋지신데? 호주머니에 손 딱 넣으시고, 아, 역시 짱이십니다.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 양쪽에서 부탁부탁 맙시다.
예.
돌돌돌돌. 저 가구 공장에서 가구 마는 거 보셨죠?
못 봤죠?
걔네들은 기계로 하던데.
옆집 애들 잘하던데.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뭐 들어요?
아니, 일단, 예,
얘를 말아가지고
얘 먼저 말까요? 네, 이거 말고 이거 하고
실어놓고, 예. 한 분 더 이쪽에 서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이거 서랍 좀 넣어도 되는 거예요. 서랍 이거
우마가 하나밖에 없나? 하나 위에 올라가 있고
맨 밑에 것만 이게
위에서부터 하시는 게 안 편할까요?
위에서 내려오는
밑으로 올리는 게 더 편하.
이게 제일 밑.
편하신데. 그래도 위에가 편하실 텐데. 저 맨 밑에까지요? 맨 밑에까지.
아, 예, 예.
아, 우리 신목사님 어디서 보기는 봤네. <laughs> 아, 우리 신목사님 참 도대체 전부 다 다양한 분들이 오시네.
칼로 잘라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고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가구를 새로 짜는 게 빠르나요? 아니면 차를 새로 사는 게 낫나요?
차를 바꿔오겠습니다.
이거 끝으로 보낼까요?
두 개만.
안녕하세요.
저 안에다 그냥 밀어 넣어요.
아, 이게 아래쪽이지 이쪽이지.
아니, 그 앞쪽만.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습니다.
뒤에 것도 빼야 되겠지? 위에 거.
끝까지 닿게 하나?
네, 끝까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저 짠네투어처럼 이번 프로젝트의 설계자님께서 오셔서 빨리 브리핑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잘 됐습니까?
네네.
여차 잘못하시면 벌점, 별 많이 못 받습니다.
별점.
아, 벌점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별점이 아니라 벌점으로.
아, 벌점으로.
그럼 원래 크게 올리죠?
아, 맞다. 하나, 둘. 뒤로 좀
잘 어울린다. 탁월하신
아, 이쁘다.
컨셉이 설계를 하셨습니다.
얘가 살짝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눈 달면 괜찮지 않아요?
여기 여기.
아, 그죠.
근데 일단 체결을 하시면서 맞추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맞아야지 체결이 돼. 구멍이 맞잖아.
더 들어야죠. 하나, 둘. 자. 너무 들어갔나?
아, 너무 들어.
예.
아, 우리 교수님 저 막 욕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
아, 욕이 아니었는데.
아, 그 안에다가 안에는 잡아주시겠어요?
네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떻게 이쪽부터 하실래요? 이쪽부터?
이쪽부터.
어떻게 밀까요?
아, 아니요. 아래쪽부터.
네, 주십시오.
예. 혹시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드라이브 여기 뒤에. 여기 있어. 예, 예.
앞에부터 갈게요.
안 들어가네. 안 맞나?
됐어요?
끝.
밑에 거.
아, 밑에 거 하신 거 아니었어요?
네?
자, 제일 밑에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됐죠?
다시.
아니, 안 됐는데?
예. 안 되는데?
위에 것도 한번 해보십시오.
네.
아우, 씨, 안 맞는데.
다시 한번 그럼 다 통째로 한번 해볼게요.
된 거죠?
네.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일단 잠시만요.
안 돼요?
이건 안 되는데.
안 돼요.
위에 거는 된 거 같은데? 예, 두 번째.